야, 여기 가본 사람.
오, 좋다.
너무 좋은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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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데가 있네 대구에.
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여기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어딘데?
여기 가본 적 있어?
여기 봐봐. 얘 가본 사람.
아니, 안 가봤어.
여기 가볼래?
오.
완전 예쁘다.
여기 머리 아픈데 바람 쐬러 한번 갈까?
그래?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국채보상운동을 이끈 민족 독립운동가 서상돈 씨의 고택입니다. Follow me.
근들을 품은 붉은 벽돌집 계산 성당입니다.
네, 김원일의 마당 깊은 집은 소설 스토리를 재구성한 어, 문학체험 공간입니다. Follow me.
이곳은 약령시의 전통 한의학 문화 보존을 위해 설립된 박물관입니다.
네, 이곳은 경북 지역 최초 기독교회입니다. Follow me!